할렐루야. 주여 감사합니다. 오 주여 말씀하소서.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나의 사랑을 주노라. 나를 사랑하는 신부들에게 나의 말씀을 주노라. 거룩한 백성들아, 나의 말에, 말에 귀를 기울여라. 언제나 나와 함께하는 나의 신부들아, 너희를 사랑하노라. 거룩한 나의 신부들아, 나의 사랑이 너에게 항상 있도다. 나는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기를 원하노라. 나의 사랑을 갈구하는 너희들에게 나의 사랑을 부어주기를 원하노라. 너희가 진정 나를 만나기를 원하느냐? 나의 뜨거운 사랑을 받기를 원하느냐? 너희가 진정 내 안에 있는지 살펴라. 내가 원하는 그 모든 뜻을 이루고 있는지 살펴라. 내가 진정 너희를 기뻐할 수 있는 삶을 살고 있는지 너희 자신을 살펴라. 항상 너희는 깨어 기도하라 하였노라. 깨어있는 것이 무엇이냐? 나와 동행하는 것이니라. 너희 뜻대로, 너희 원하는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나의 뜻대로 살 수 있도록 나와 교제하며 나의 인도함을 받는 것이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한시도 나 없이는 내 뜻을 이룰 수가 없노라. 너희가 계획하는 것, 너희가 하고자 원하는 그 모든 것들이 너희 이성의 생각에서 나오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나의 영으로서 이끌림 받는 자가 내 참뜻을 이룰 수 있느니 나의 성령으로 이끌림 받도록 기도할지니라. 기도하는 것이 무엇이냐? 너희 뜻을 내 앞에 굴복하는 것이니라. 너희가 원하는 그 모든 것을 포기하는 것이니라.
오직 나만을 의뢰하고 나의 기쁨을 구하며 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능력을 힘입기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나니 너희를 내가 온전히 주장할 수 있도록 너희 모든 것을 내게 다 내려놓고 온 힘을 다하여 기도할지니라. 내가 너희 생각을 온전히 주장할 때, 나의 성령의 생각으로 가득 채워질 때 내가 기쁨으로 나의 일을 할 수 있게 하나니 너희가 나의 모든 뜻에 순종할 수 있게 되느니라. 너희가 비록 힘든 상황이, 상황이 있을지라도, 너희 몸이 피곤할지라도, 너희 생각이 하고 싶지 않을지라도 내가 너희를 온전히 주장하게 되면 너희는 무조건 나의 일에 순복할 수 있게 되나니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안에서 깨어있는 증거가 되는 것이니라. 너희는 오늘도 나의 일을 하기를 원하느냐? 너희는 나의 일하기를 기뻐하느냐? 나로 가득 채울지어다. 너희가 나를 온 마음을 다하여 구할 때에 나의 기뻐하는 뜻을 너희에게 가르쳐 주나니 너희가 어떠한 것으로 나의 일을 감당할 수 있을지 그때 그때 감동을 줄 것이니라. 너희가 작은 일에도 사랑으로 섬기고자 하는 것, 그것이 바로 나의 기뻐하는 뜻이니라. 너희가 할 수 있는 것, 너희 그 환경과 상황 속에서 너희가 베풀 수 있는 그 사랑의 행위, 그것이 바로 내가 너에게 허락하는 일들이니라. 때로는 지나치게 해야 할 때도 있을 것이며 때로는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할 수, 할 수 있는 때도 있을 것이니 너희는 큰 일에나 작은 일에나 나의 인도함을 받을지니라. 너희가 그렇게 나의 일을 하게 되면 너희가 그 어떠한 기쁨보다도 큰 기쁨을 맛보게 되리니 너희 안에 계신 성령께서 기뻐하시기 때문이니라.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날마다 순간마다 구하여서 너희가 하나님 일에 동참하고 하나님 앞에 칭찬받게 될 때에 너희가 얼마나 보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얼마나 기쁘고 행복해 하겠느냐. 그것이 나의 원하는 뜻이니라. 너희가 나의 뜻을 다 이루고 난 후에 나의 칭찬과 상급을 받는 것이 나의 기뻐하는 뜻이니라. 신부들아, 나는 너희들을 칭찬하기 원하노라. 너희에게 좋은 것으로 갚아주기를 원하노라. 그러하니 부지런히 내게 구하여서 너희가 아름다운 보상을 받을지어다. 아름다운 봄날에 너희가 나와 동행하면서 너희 삶이 풍성해지기를 원하노라. 너희 영혼육이 강건해지기를 원하노라. 나에게 쓰임받는 신부들이 되어서 나의 큰 사랑을 받을지어다. 나는 기쁘고 즐겁도다. 너희가 아름다운 모습으로 내 앞에서 칭찬받을 일을 생각하니 나는 참으로 기쁘구나. 나의 많은 사랑을 받게 되기를 내가 원하노라. 샬롬.